천안타이어 전문점 피트인에서 있었던 타이어 교체 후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천안 백석동에서 주행 중 경계석과 충돌하여 타이어가 손상된 제네시스 GV80 차량이 미쉐린 PRIMACY TOUR A/S로 교체되었습니다. 이 모델은 사계절 사용 가능한 고성능 타이어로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. 피트인은 이태리의 고르기 특허 기술을 보유한 터치리스 장비를 사용해 휠에 부담 없이 타이어를 교체합니다. 특히 공명 휠의 경우 주행 중 소음을 줄이는 스트랩이 장착되어 있어 손상 없이 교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헌터 로드포스 엘리트 장비를 통해 정밀한 밸런스를 맞춰 고속 주행 시에도 진동을 최소화합니다. 교체 후에는 정확한 토크렌치 작업으로 휠 너트를 조여 안전성을 확보하며 휠 얼라인먼트를 통해 차량의 주행 안정성과 연비를 개선합니다. 출고 전에는 태그지를 부착해 타이어 교환 날짜와 다음 점검일을 확인할 수 있도록 안내드립니다. 천안타이어 피트인은 국내외 다양한 고성능 타이어를 정식 판매 및 장착하고 있으며 언제나 고객 여러분의 안전한 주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영업시간은 평일 9시부터 자정까지이며 주말과 공휴일에도 21시까지 운영됩니다.